우리 주제 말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서로 비판하지 말라.
서로 비판하지 말라. 한 번 더 시작.
서로 비판하지 말라.
서로 비판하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14장 1절 이하의 말씀은요, 신앙과 양심에 대해서 직접 관계가 있는 우리의 생활 태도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병이 난 사람은요, 훌륭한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치료할 때 그의 몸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것처럼 내 상한 심령도 하나님의 말씀의 처방을 받을 때 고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시험을 쳐서요, 회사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그는 자기 자신이 지니고 있는 능력과 열성을 다 기울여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 그는 중역진에게 인정을 받아서 회사의 임원으로 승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중임을 맡고 긴장된 가운데 일을 하는 중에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사원으로 있을 때 알지 못했던 어려움을 겪으면서 신경쇠약이라는 병에 걸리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평사원으로 있을 때는 뭐 그렇게 고민이 없어요. 내가 할 일만 하면 되는데 중역이 되니까 내 할 일뿐만 아니라 다 앞, 위아래로 양옆으로 다 관리를 하며 살아야 되니까 신경쇠약에 걸린 거죠. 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전문의를 찾아가서 진단을 받았더니 의사가 하는 말이, 선생님의 병을 제가 치료하는 것보다는 어떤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 한번 찾아가서 상담 받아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젊은 임원은 의사가 소개해준 한 목사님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마주 앉아 이야기를 나누다가 목사님이 종이 한 장을 꺼내가지고 종이에다가 처방을 해주었습니다. 목사님의 처방은 뭐냐면은 시편 23편을 하루에 3번씩 일주일 동안 읽으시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23편을 하루에 3번씩 읽으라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바쁘시다고 너무 빨리 생각 없이 읽어서는 안 됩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음미해가면서 글의 의미를 최대한으로 받아들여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이렇게 한 주일 동안 계속하시면 분명히 좀 달라질 것입니다. 라고 목사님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시편 23편을 읽었더니 정말로 더 이상 신경쇠약 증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그걸 경험한 거예요.
개인의 병이든 사회의 병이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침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개인의 병이든 이 사회의 병이든 대한민국 가지고 있는 병이든 고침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것을 꼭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 가치가 어디 있느냐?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냐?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고침받잖아요. 우리 영혼이 고침받아요. 우리 육신까지도 고침받습니다. 내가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이 병이 고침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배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예배가 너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를 어린아이들이 이런 예배 형식을 갖추지 못하잖아요. 한 시간 또 이렇게 앉아있을 수 없잖아요. 그 어린아이들이 예배 드릴 때는 어린아이에게 맞는 형식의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청소년 때는 또 청소년에 맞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딱딱한 예배예요. 딱딱한 음식인 거예요, 일종의. 그래서 그 아이들을 드릴 때는 소화를 못 시켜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아이들에 맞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 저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맞는. 그래서 저는 이 가정예배는 어린 아이들이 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예배예요. 아주 딱딱한 음식이 아니고 아주 부드러운 이유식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가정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 저는 그것을 항상 믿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것을 경험을 했고 저는요. 우리 진원이하고 같이 어렸을 때 우리 가정예배를 드렸잖아요. 어머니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가정예배의 그 경험을 저는 아주 소중히 생각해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가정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그런데 대한민국 교회는 가정예배가 사라졌어요. 예, 가정예배가 사라졌어요. 대한민국 한국 교회는. 아니에요. 가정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근데 이유식 먼저 시작돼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아기가 딱딱한 음식 먼저 소화시킵니까? 못해요. 그래서 이유식과 같은 가정예배부터 아주 부드럽게 부드럽게 먹어야 그 아이가 나중에 점점 딱딱한 음식도 잘 소화시킬 수 있는 것처럼 예배 또한 가정예배부터 아주 부드럽게 시작하고 그리고 그 아이가 성장하면서 점점점 그 어려운 음식, 어려운 예배도 내 딱딱한 예배도 잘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너무 처음부터 아이들을 다 앉혀놓고 딱딱한 음식물 먹이려니 그 아이들의 소화를 못 시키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한민국 한국 교회가 더 연구를 많이 해야 돼요. 예배에 대한 연구. 예, 어떻게 하면 어린아이에게 예배를 잘 드리게 할 수 있겠느냐? 청소년들에게 얼마나 잘 예배 드릴 수 있겠느냐? 청년들한테 잘 먹일 수 있는 예배를 연구해야 되는, 이런 것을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한국 교회는.
정치적 발언하고 어쩔 때는 가만히 있고 이러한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는 교회에 맞는 이런 연구를 해야 이 어린 아이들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예배를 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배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데. 근데 한국교회 연구하지 않아요. 예, 이게 참 문제입니다. 당시 로마 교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 비판하는 일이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4장 1절 말씀입니다. 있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비판하지 말라. 아멘. 당시 문제가 있었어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있었고 믿음이 강한 자들이 섞여 있었어요. 로마 교회에는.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이렇게 섞여 있었던 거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강해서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연약한 채소를 먹어야 될 그런 단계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믿음에는 16가지 단계가 있다고. 이렇게 단계가 있는 거예요. 단계별로 사람이 성장해야지 갑자기 어려운 말씀으로 어려운 음식을 먹이면 안 되는 거예요, 소화가. 연약한 사람은 채소를 먹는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 유대교에서 개종한 일부 유대인 가운데는요, 구약 레위기서 11장에 기록한 율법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고 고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먹는 것부터 다 거부하는 거예요. 왜냐면 당시 사람들 돼지고기를 안 먹었거든요, 유대인들은. 예, 굽이 갈라진, 또 그 다음에 뭐 비늘이 없는 그런 것을 먹지 않았어요. 오징어 같은, 뭐 문어 같은 먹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볼 때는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예, 딱딱한 음식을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먹는 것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이로 인해서 시비와 비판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선하게 만드셨는데 못 먹을 것이 무엇이 있느냐? 먹는 것은 뱃속으로 들어가 밖으로 나아가면 그만인데 예수님께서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더럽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14장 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당시 유대교에 영향을 받은 사람은 유월절 같은 유월절이나 장막절 같은 절기를 지키면서 이 날들은 다른 날보다 중한 것으로 생각하고 특별한 절차를 지켜서 거룩하게 여기는 가운데 이런 날에는 종교적인 안식과 행사에 집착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의견은 이런 음식과 절기 문제는 그것이 일부 사람들의 습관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사소한 문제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견의 차이가 아니라 이 의견의 차이를 잘못 다루는 데 있는 것입니다. 자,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철저히 지켰죠. 그리고 장막절은 뭐냐? 일주일 동안 이 자기 조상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산 것을 기념해서 일주일 동안 광야에 가가지고 천막을 치고 사는 것을 장막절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절기를 철저히 지켰어요. 근데 그것을 비판할 것이 아니라 그것도 인정을 하면서 그럴 수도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어떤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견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런데 의견을 잘못 다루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나만 옳고 너는 그르다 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믿음이 강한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형제를 멸시하거나 비판해서는 안 됩니까? 그 첫 번째 이유는 형제를 비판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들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형제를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첫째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아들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받아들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비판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약하다고 해서 은혜를 받은 사람을 하나님을 절대로 내어쫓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끝까지 그들을 함께 보듬고 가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강한 신자나 약한 신자나 먹는 사람이나 먹지 못하는 사람이나 하나님은 그들을 전부 인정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형제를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들은 형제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가족은 비판하지 않잖아요. 가족을 사랑하는 존재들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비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형제 자매를 판단하려는 것은 그들의 인격과 사람됨을 몇 가지 안 되는 신뢰를 가지고 판단한다는 것은 우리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사실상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는 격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그들을 판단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자리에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형제 자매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지 그들을 판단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시는 것은 우리와 다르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지 우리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롭고 틀림없는 판단에 따라 살아야 되는 존재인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은 첫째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삶의 목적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이렇게 살 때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살 때 우리 목적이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우리 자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우리 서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예수님을 닮는 사람들인 거예요. 예, 우리 교회가 예닮교회잖아요. 의미는 뭐냐? 예수님을 닮는 교회가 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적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판단할 필요 없는 거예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긴 사람치고 자기 유익을 쫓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피로 우리를 사셨어요. 피로 값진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사시고 하나님께 바침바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형제 자매가 된 거예요. 우리 삶의 의무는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의 목적을 가진 줄 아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목적을 살고 살아야 됩니다. 자, 로마서 14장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우리들은 형제자매를 심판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판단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 심판이 다가오는데 우리는 우리의 최종 운명에 대해서 그분의 판단을 기다릴 뿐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판단하는 위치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재판관이 아니에요. 그때 우리가 남의 이야기를 해줄 필요도 없고 남이 내 이야기를 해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각인이 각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괴로운지 아십니까? 내 일을, 내 일생의 일을 내가 하나님께 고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 일생의 일을 내가 하나님께 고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직고한다, 내가. 그러니까 내가 내 일을 말하면서 내가 괴로운 거죠. 나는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난 이런 일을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직고하니까 말하면서 내가 괴로운 거예요.
말하면서 나는 죄인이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말하면서 나는 구원받지 못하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는 거예요. 그것처럼 괴로운 일이 없는 거예요. 나 자신이 하나님께 고하면서 심판대면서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면서 나 자신이 천국에 못 가겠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것처럼 어려운 일이 없는 거예요. 그것처럼 괴로운 일은 그것이 바로 지옥인 거예요. 그런데 천국 가는 사람은 내 자신이 하나님께 직구하면서 하나님 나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 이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직구하면서 나는 이제 천국 가구나 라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직구하면서 내가 내 믿음으로 하나님께 보임으로 말미암아 나 이제 천국 갈 수 있겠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전에 그 사람이 직접 스스로 나는 천국 가구나. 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천국 가게 돼 있구나. 믿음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아시기 바랍니다. 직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직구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직구하면서 내 스스로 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예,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나 이렇게 믿음을 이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말하면서 직구하면서 아, 내 믿음 하나님께 보이는구나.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내가 이렇게 어려울 때 하나님께 외면했습니다. 이렇게 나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이렇게 할 때 성령을 외면했습니다. 그 사람도 직구하면서 아, 나는 구원받지 못하겠구나. 스스로 아는 거예요. 그것이 더 괴로운 것입니다. 지옥을 그렇게 경험하는 게 지옥을. 반대로 천국도 이렇게 경험하는 거예요. 직구하면서 내가 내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구한다 했습니다. 자기 일을 자기가 직접 알 것입니다. 우리 시간을 어떻게 보냈으며 우리의 기회를 어떻게 선용했으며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그대로 다 하나님께 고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심판대 앞에서는 그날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남을 판단해서는 안 되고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 직구할 것이기 때문에 남을 판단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각 자신을 살피신 점 되시기 바랍니다. 예. 이 시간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내가 내 일을 직구할 텐데 그때 하나님 앞에 내 믿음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일생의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천국 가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희 되시기 바랍니다. 자, 주어만 해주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